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확실한 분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스토리지 코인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이 녀석 제가 앞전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지점부터는 단타 그리고 스윙 종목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어떤가요? 단 하루 만에 40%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모든 분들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어제 분석했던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하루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에요. 구간에서도 빨간색, 주황색 선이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고요. 주황색 선이 올라가고 빨간색 선이 밑에를 받쳐주면서 이런 큰 파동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한마디로 지금 구간부터는 단타 매매, 그리고 스윙주, 그리고 중장기 매매까지 충분히 가능한 매매 타점이라는 거고요. 자, 어떤가요? 정확한 분석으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을 전부 다 만들어 드렸어요. 만약에 내가 못 잡았다 하시는 분들 절대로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지표, 이 그린존 레드라인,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 이 지표를 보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 그린존 안에서 이 매집이 끝나고 그린존 돌파가 나오는 이 구간부터는 매수 타점이 됩니다. 정확하게 돌파 이후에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현재 구간에서 제가 왜 강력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냐, 바로 이 레드라인 돌파가 나왔었기 때문인데요. 이 레드라인 같은 경우는 이 추세를 바꾸는 방향성을 빠르게 알아볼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예요. 정확하게 그린존 밑으로 내려와서 장기간의 매집이 끝났고요. 그린존 돌파 이후 시점부터는 이 매수 타점으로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여기서 레드라인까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녀석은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남아 있다라고 보는 거죠. 한마디로 이 초보자 분들은 업비트 종목 아무 종목이나 클릭을 해보시고 이 지표 그린존 돌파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잡으셔도 충분히 수익을 만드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지표는 여러분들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종목 선정이 어려우시거나 그리고 현재 진입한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르게 이 진단과 대응 방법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내 종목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답변 드릴 예정이에요. 현재 물려 계신 종목에서 충분히 탈출 방법까지 지금 시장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숫자 3번 남겨주세요. 무료 카톡방 입장 혜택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별로 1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아침 9시에서 11시 사이에 이 세력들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종목 중에서 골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 물려 계셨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카톡방 오셔서 내 포트가 어떤지 질문 남겨주시면 분석부터 이 대응 구간까지 같이 체크를 해드려요. 또 당연한 거지만 매일매일 시황 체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고 입장 신청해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하루에 10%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단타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 전부 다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하루에 6%, 뭐 37%는 스윙 종목이죠. 이 카바코인 종목은 예전에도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20% 정도 상승력을 보고 저희가 목표가를 잡아드렸어요. 근데 추가 펌핑, 그만큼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캐시 18만 9천원 매수 타점 잡아드렸는데 이 구간이 어디죠? 바로 이 박스권 상단 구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 녀석은 이 박스권 돌파 이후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보시면 저점에서 다 잡아서 이렇게 115% 수익 다 챙겨드렸습니다. 알파 10%, 카바 26%, 스트라이크 12%. 자, 지금 현재 이 10%가 넘어가는 종목들은 전부 다 스윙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어렵게 이 단타 매매나 스윙 종목에 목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오셔서 종목 받으시고 대응 받으시고 진입해서 올라간다? 매도가도 다 알려드리니까 매도하시고 편안하게 수익 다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요즘 시장에서 하루에 이 10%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하루에 10% 가까운 수익률 어렵지 않아요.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모두 이런 수익들 챙겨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도 참여해서 같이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입장도 가능하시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스토리지 주봉상의 전체 흐름을 체크해보고 가면 업비트 상장 이후에 큰 펌핑이 나왔죠. 자, 이 녀석 가격 라인을 보면 5,000원, 5,200원 구간인데 세력들은 이 5,000원 구간을 목표가로 잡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자, 저점을 다시 한번 만들고요. 500원 밑으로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다시 한번 펌핑이 나올 때에도 이 5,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 조정을 만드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이죠. 즉 이 녀석은 이 세력들이 같은 패턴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는 종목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이 저점 구간에서 매집 이후에 이 세력들이 움직임이 나올 때 이 저점을 공략을 한다면 충분히 앞전 4,000원에서 5,000원 부근까지의 이 상승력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펌핑이 나오고 파동이 시작되는 이 지점을 정확하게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물론 이 저점에서 방향성을 트는 이런 구간을 노릴 때는 이 비트코인의 상승도 같이 체크를 해주는 게 좋아요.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 상승 추세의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고 계속해서 이 우상향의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현재 이 4천만원 라인을 보시면 앞전에 매물이 있던 구간을 소화 중이고요. 이 매물 소화만 끝난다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뭐예요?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이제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으로 상승을 만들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알트코인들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구간에서 진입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전 고점을 보시면 700원 라인 구간에서는 이 매도 물량, 즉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는 매도 물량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건 어때요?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되냐? 자, 단타 그리고 눌림목 이 매수 타점을 다 잡아드릴 예정인데, 제가 좋아하는 건 5일선과 이 20일 이평선입니다. 현재 이 아래 빨간색 선이 올라오면서 단타 종목의 경우 이 지지를 받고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이 형성이 될 거고요. 만약에 이게 이탈이 된다면 아래 20일선 초록색 선이 올라오면서 정확한 눌림목 타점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앞전 차트를 보더라도 급등 패턴에서는 이런 5일선이 이탈이 없고요. 자, 눌림이 나오더라도 정확하게 20일 이평선에서 계속해서 매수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이 구간을 정확하게 노릴 예정이고, 이 부분은 캔들의 파동에 따라서 올라오는 속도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단타 눌림목 타점이 왔을 때 모든 분들께 타점을 공유해드릴 예정이에요. 나는 단타 눌림목 진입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저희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같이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보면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확인만 하시고 이렇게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고요. 하이파이 뿐만 아니라 샌드박스 수익권에서 하이파이도 단기 매매로 추천을 드렸어요. 6월 24일 추천드렸었던 샌드박스도 수익 청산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이파이까지 1차 목표가 터치 그리고 2차 목표가 터치까지 나오면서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카톡방에서는 현재 시장 흐름에 맞게 단기 종목들에 집중하면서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나도 단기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면 모든 정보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스토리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